챔바라네? 탁월한 선택이야, 친구.
예의주시하고 있다고? 첸바라? 마약범죄 특수반에서? 그럴만해. 근데 진짜 이 첸바라의 중독성은 진짜 아는 사람만 안다니까?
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.
뭐? 더글로리에서 사라가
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.
네덜란드 합법이라 그랬다고? 그럼 팩트인데? 아니, 제가 웹툰을 하나 보거든요? 그 일요 웹툰인데 그 뭐였지? 아무튼 거기서 춘몽이라는 마약을 막 팔거든? 근데 그거를 하면은 이제 꿈을 꾸게 되는데 자신의 기억 속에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을 계속 꿈으로 꾸는 그런 마약이야. 근데 그거 솔직히 나 보면서 뭔가 한번 해보고 싶었어. 나의 가장 행복했던 기억은 무엇이었는지 궁금해.
넌 아무도 못 막아.
뭐야 이거는. 이 미친놈 뭐야?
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
오! 아니 좋은데?
너 양파? 너 화초?
좋은데요? 재벌집 막내 아들 봤죠? 재밌죠? 아 맞아, 사형소년. 맞아, 사형소년. 나는 근데 드라마도 진짜 재밌게 봤어.
아직 뒤집을 수 있어.
행복한 시간이었어. 아 그만 좀 처먹어. 언제까지 처먹을 거야? 그런 엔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와, 씨, 다 이득 교환하네, 진짜. 얘 뭐해? 이미 졌네. 어, 바로 안 가요.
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.
아, 우리 바로 가지 않습니다.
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숨을 깊게
저는 첸바라를 할 때 챕터 일 최대한 레벨업에 돈을 안 쓰려고 노력해요. 물론 이번 라운드에 막 이 영능이 터질랑 말랑 하고 있었다 그러면 그냥 일 원 주고 업하긴 했을 텐데, 이러면 그냥 다음 라운드에 공짜 업해도 돼. 그래서 난 상관없었는데. 네, 웹소설 안 본 사람들일걸? 야, 나 이거 진다고 설마? 아니지? 그렇지, 좋아요. 실댐 때려주고요. 영능 망했네.
인상 깊은 승리였어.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야, 한 라운드만 쓰고 팔자 이거. 솔직히 이거 진짜 빨리 팔아야 되는데. 아, 그만 쳐먹어. 오케이. 한 라운드만 쓰자, 한 라운드만. 스탯이 너무 높아. 파리의 연인 결말? 파리의 연인 결말 기억 안 나는데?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
세계의 원수들이여, 내게로!
물 한 잔 마실래?
물 한 잔 마실래?
여기까지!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라운드에 또 레벨업 할게요. 공짜나 다름없다고? 근데 공짜가 아니잖아. 다음 라운드에 하면 공짜인걸. 아니 나는 첸바라 할 때 노미 잘 안 한다니까? 나는 웬만하면 라그덱 해요, 라그덱. 뭐야 얘 왜 이렇게 약해? 뭐야 내가 센 건가? Good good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우리 자유. 여긴 나의 영역이다.
물 한 잔 마실래?
여긴 나의 영역이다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여기까지. 자, 여러분들 잼바라의 구조에 대해 이해 가시나요? 레벨업에 저는 단 일 원도 쓰지 않았어요. 어때? 삼 렙 갈 때 일 원 쓰고 사 렙 공짜, 오 렙 공짜, 육 렙 공짜. 으떤데? 몇 킬로? 백 킬로입니다. 백 킬로. 백 킬로입니다. 어때? 이게 챔바라다. 표! 이백 맞아요. 정령 안 나오면은 이렇게 못하긴 하지.
인상 깊은 승리였어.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와.
삼 원 아깝긴 한데 솔직히.
큰 하수인을 찾았네. 아주 좋았어.
영역이다.
왜 따당이야? 땅이 아니고 왜 따당이야 이거? 뭐야 이거?
그걸로 세 개째야. <laughs>
아, 야, 이거 서순이네? 버프 손해를 좀 보네요.
우리 자유다. 여긴 나의 영역이다.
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.
아, 라그사면은 근데 합치기가 어려운. 라그사도 내고 저걸 할 수가 없어. 까르르님 어서오세요. 이거거든. 날 잡으려면 독성 가져와. 이제부터 나 못 잡는다. 날 잡아봐. 날 죽여줘. 에바. 어, 뭐야. 야, 이거, 아니, 나잖아? 아, 나, <laughs> 나구나. 나 이거 미라우스인 줄 알았네. 깜짝 놀랐네. 이 새끼 뭐야? 이, 이러고 있었네. 나였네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 큰 하수인을 찾았네? 아주 좋았어.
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 우리의 자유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 여기 큰 녀석이 왔어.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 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야, 뭐야.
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? 내 말 맞지?
Reroll은 두 번씩인 거 아는데 신경 안 쓸게요. 어차피 reroll 무한이에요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 힘도 세고 반짝이고 호전적이야.
어때? 내가 뽕맛에 취할만, 취할만하지? 첸바라의 뽕맛에 내가 취할만하죠, 진짜. 이래서 내가 첸바라를 못 끊는다니까? 그럼요, 노미보다 훨씬 빠르죠. 노미는 상대가 안 돼요. 정령 사는 기준이 뭐냐고요? 일단 라그의 효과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? 라그의 효과? 정령의 선술집 단계만큼이거든요. 뭐 시간이 없으면 선술집 단계가 높은 걸 사고, 그거 아니면 그냥 선술집 폭풍우만 사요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리롤이 무한이라 폭풍우가 계속 나와요.
물 한 잔 마실래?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음, 가끔은 안 나올 때도 있답니다.
물 한 잔 마실래?
뭐야, 이렇게까지 안 나온다고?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말이 안 되잖아.
여기 큰 녀석이 왔어.
너무 좋아. 그냥 막을 수가 없어. 막아봐. 막아봐. 잘 막네. 야, 너 가르 못 잡잖아. <laughs> 아, 이거 왜 백 대 영인가 했더니 가르를 못 잡는구나. 단단하다. 다음. 야, 미라우스, 너 나랑 맞짱 한번 뜨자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아! 아, 씨부레. 소리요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이게 다 의미 없지, 생각해보니까.
야, 조졌다. 한번 실수해서 이제 안 준다, 이제. 뭐? 저도 안 사? 십 세 그럼 안 줘. 이래가지고 이거 안 준다, 이거. 롯됐다, 이거.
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.
우리 자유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아니.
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참. 아니, 뭐야. 왜 이렇게 안 나와? 아, 이백팔십육 인정. 어, 일단 얘 되게 잘했다. 이거 지겠는데? 아, 지는 거 아니야? 아, 진 거 같은데? 내가 졌다. 네가 이겼어. 제가 졌습니다. 잘 가라. 끝! 마그몰록 두 개로 저거 키우는 거 하고 있었네. 뭐라고요? 미션 실패라고? 아!